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저희 부모님이 운영하시는 영어 유치원에서 교사로 근무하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저는 흔히 말하는 개천용이랑 결혼을 한 케이스인데요. 주변에서 모두 말렸지만 저는 남편의 성실함과 진실됨을 믿었습니다. 집안의 도움 없이도 혼자서 열심히 공부해 변호사가 될 정도라면 인생에서 무슨 일을 하더라도 성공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게다가 결혼 전에 만나본 시댁 식구들도 매우 좋은 분들이었기에 제 결정을 의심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이런 사건들이 터지고 말았네요. 자기야, 나 지금 시댁 와서 자기 옛날 사진들 보고 있어.
나 예전에 정말 멋졌지?
자기는 지금도 멋있지. 내 눈에는 브래드 피트 뺨치게 잘생긴 사람인걸?
아무리 사랑은 콩깍지라지만 브래드 피트라니. 자기 덕분에 정말 든든하다. 우리 영원히 행복하자.
그래, 자기야. 응? 그런데 이 사진 뭐야? 자기 예전에 문신했었어?
아, 군대 들어가기 전에 했던 거야. 지금은 문신 제거술 받아서 지운 거고.
사람 얼굴을 새긴 거야? 이게 누구지? 사진이 흐릿해서 안 보여.
우리 엄마랑 내 여동생 사진 들고 가서 내 몸에다 새겨달라고 했지. 군대 가면 2년 동안 떨어져서 못 보게 될 텐데. 나는 엄마랑 동생 없이는 하루도 살 수가 없거든. 그래서 아예 몸에다 새겼지. 그런데 30대 되니까 내 친구들이 몸에 그런 거 있으면 장가 못 간다고 지우라고 해서 눈물 머금고 지웠어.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을 몸에 새길 정도였으면서 결혼 전에 내가 한 제안은 왜 그렇게 칼같이 거절했어?
결혼 전에 자기가 무슨 말을 했었지?
우리 이니셜로 작게 커플 타투 새겨볼까 했더니 자기가 그런 거 딱 질색이라면서 펄쩍 뛰었잖아. 커플 타투하는 사람들 정신머리를 이해 못하겠다면서 다시는 그런 말 하지 말라고 했었으면서.
내가 그랬었나?
가족들 얼굴은 새길 수 있지만 내 이름은 절대 안 된다는 뜻이었구나. 그때는 자기가 타투 자체를 싫어하는 거라고 생각해서 넘어갔는데 지금은 조금 서운하네.
에이, 뭘 그런 걸로 서운해하고 그래. 가족이랑 자기는 다른 거잖아.
자기랑 나랑 결혼했으니 이제는 나랑 가족이 된 거잖아. 내가 생각한 게 틀려?
내 생각은 달라. 내 가족은 엄마랑 동생뿐이야. 자기는 나랑 결혼했으니까 내 와이프이지만 아직 가족이라고 부를 수는 없지. 시간이 많이 지나서 자기가 우리 엄마랑 동생까지 가족이라고 품을 수 있는 정도가 된다면 그때는 자기도 내 가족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결혼 전에는 단순히 남편이 가족애가 강하다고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보니 남편은 시어머니, 시누이만 자신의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들러리 정도로 생각을 하더군요. 솔직히 이때부터 이상하다는 것을 느꼈어야 했는데 제 정신이 잠깐 이상했었나 봅니다. 제가 더 열심히 해서 남편의 가족으로 인정받고 싶다고 생각을 했던 걸 보면요.
아가, 우리 진아 말야. 니네 영어 유치원에 신규 강사로 채용해 줄 수 있겠지? 너도 알겠지만 우리 진아가 유학파잖니.
아가씨 취직 자리 정해져 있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다 얘기가 됐는데 그쪽에서 무슨 사정이 생겼는지 갑자기 채용이 어렵겠다고 했대. 우리 진아 같은 능력자도 취업이 어려운 걸 보면 요즘 구직 시장이 정말 어렵긴 한가 봐.
요즘 다들 일자리 찾기가 힘들긴 하죠. 그런데 어쩌죠. 저희 유치원에서도 얼마 전에 신규 선생님 모집이 다 끝나서 빈자리가 없는걸요.
뭘 그렇게 매정하게 얘기하니? 사돈어른이 운영하시는 곳이고 네가 실질적인 관리자라며. 자리야 만들면 되는 거 아니겠어? 선생님 한 명 더 들어간다고 유치원이 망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는 하지만 다른 선생님들 보는 시선도 있고요. 갑자기 제가 아가씨를 선생님으로 데려오면 다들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그래서 싫다는 거니? 너는 우리 진아가 취직 못해서 길바닥에 나앉아도 아무 상관 없다는 거지? 백수로 살다가 한강물에 빠져 뒤져도 너는 관계없다는 거야? 우리 영호가 너 이렇게 못된 애인 거 알고 있니? 내가 지금 영호한테 연락해? 어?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요. 일단 아가씨 이력서 받아보고 다시 생각해 볼게요. 시어머니는 결혼 전에는 이런 분이 아니었는데 점점 본 모습을 드러내셨습니다. 제가 조금이라도 시어머니 뜻에 거스르는 행동을 하면 극단적인 표현을 사용하면서 저를 압박하셨죠.
새언니, 이거 제 이력서요.
네, 고마워요. 그런데 토익 점수를 잘못 적으신 것 같아요. 350점은 아닐 거잖아요.
맞는데요? 뭐 잘못됐어요?
유학까지 다녀오셨다면서 어떻게 토익이 300점대가 나올 수가 있어요. 게다가 영어 유치원의 교사로 지원하신다면서요.
제가 제 친구들 중에서 영어 제일 잘하는데요. 그리고 저희 엄마랑 오빠가 저 영어 잘한다고 얼마나 칭찬했는데요. 뭐 그런 시험 점수로 저를 평가하시려고 하세요? 새언니 실망이야.
그래요. 솔직히 저도 토익 점수만으로 평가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럼 내일 면접 때는 잘 하실 수 있으시죠?
당근이죠. 저만 믿으세요.
그런데 다음날 시누이 때문에 저희 영어 유치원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아주 간단한 질문에도 전혀 대답을 하지 못하고 생글생글 웃고만 있어서 면접을 맡았던 선생님의 속을 완전히 뒤집어 놓고 갔죠.
나 아가씨 때문에 오늘 부끄러워서 혼났어. 어떻게 영어를 한마디도 못하면서 영어 유치원 교사를 하겠다고 해?
뭔 소리야. 진아가 영어를 얼마나 잘하는데. 걔 유학 다녀온 거 몰라?
유학 가서 뭐 했는데? 무슨 학교 다녔는지 알아?
그렇게 복잡한 건 나도 기억 못하고 내가 걔 유학자금 대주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 진아도 어련히 알아서 잘 공부했겠지.
이건 또 무슨 소리야? 자기가 아가씨 유학 자금을 대줬어?
내가 안 대주면 걔가 유학을 어떻게 가? 우리 가족한테는 나밖에 없는 거 몰라?
그러면 자기 돈 받아서 유학을 갔는데 거기서 그렇게 놀아서 영어 한마디도 못 배워서 돌아왔다는 소리네. 정말 더 어이가 없어. 아가씨 보고 유학자금으로 준 돈 갚으라고 해.
안 그래도 갚겠다고 했거든.
정말? 언제 갚을 거래? 돈 받을 거 있으면 받자. 나도 이제 더 이상 아가씨한테 신경 쓰고 싶지 않아.
조금만 기다려. 취직하자마자 바로 갚을 거라고 했어.
확실해? 만약에 이대로 취직을 못한다거나 갑자기 결혼이라도 하면 자기가 대준 돈도 못 받게 되는 거잖아.
걔 독신주의라고 했어. 갑자기 결혼할 일 없거든. 그리고 스스로 앞가림 잘하는 애니까 그런 건 걱정하지 마. 자기는 가만 보면 밑도 끝도 없이 우리 진아를 미워하는 것 같아. 유학자금 그까짓 거 받아도 그만, 안 받아도 그만인 건데.
그게 그까짓 거라고? 자기 결혼 전에 모아둔 돈 없어서 나랑 결혼할 때도 힘들어했으면서 그 유학자금만 안 대줬어도 자기 이렇게 힘들어할 일 없었던 거잖아. 한두 푼도 아니고 1억은 넘게 들었을 거 아냐.
지나간 일 말해서 뭐해? 아니면 우리 결혼할 때 자기 돈 많이 써서 아까운 건가? 치사하다 정말. 진아가 돈 갚으면 다 넣어줄게. 됐냐?
왜 불길한 예감은 틀리지 않을까요? 저희 영어 유치원에 취직하지 못하게 된 아가씨는 다른 직업을 찾는다며 한동안 시간을 보내다가 갑자기 임신을 했다며 결혼하겠다고 했습니다.
아이고, 우리 예쁜이. 요즘처럼 아기 귀한 시대에 임신까지 한 방에 성공해버리다니. 내 자식이지만 정말 대단하고 특별해. 이 정도면 애국자라고 국가에서 상 줘야 하는 거 아니니?
엄마 닮아서 내가 좀 대단하긴 하지. 나도 이렇게 임신이 잘 될 줄은 몰랐는데 내가 그동안 착하게 살아서 그런지 아기 천사가 바로 오더라고.
내가 누구라고 말은 안 하겠지만 마음을 나쁘게 쓰면 오던 아기도 달아나는 법이라던데 역시 우리 진아는 천사야, 천사.
어머님, 아가씨, 혹시 제 이야기 하시는 거예요? 제가 결혼하고 나서 아직까지 아이가 안 생겨서요?
아니, 누구 하나를 콕 집는 건 아니고요.
아가씨는 결혼도 안 했는데 아이부터 생겨서 참 좋으시겠어요. 결혼하려면 집이며 혼수며 준비할 게 한두 개가 아닌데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세요? 아가씨 아직 취직도 안 했고 아무 준비도 안 되어 있잖아요.
엄마랑 오빠가 저는 아무 걱정하지 말라고 했거든요.
아가, 초기 임산부한테 너 말버릇이 그게 뭐니? 진아가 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닌데 그 따지는 듯한 말투가 뭐냐고. 경찰서 와서 취조하는 거니? 그리고 취직 문제도 그래. 너만 그때 똑바로 처신했으면 우리 진아가 아직까지 백수겠냐고. 자기가 우리 진아 앞길 막은 주제에 뭐가 그렇게 당당하다고 취직 얘기를 거론해?
네네, 알겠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안 할게요. 토익 점수 350점인데 영어 유치원에 취직 못 시켜드려서 죄송하고요. 저는 더 이상 아가씨 일에 관여하지 않을 테니까 결혼 준비, 출산 준비 잘하세요. 저는 이렇게 책임감 없게 구는 시누이한테 완전히 질려버렸습니다. 게다가 뭐가 잘못된 줄도 모르고 한도 끝도 없이 감싸고 도는 시어머니와 남편에게도 정이 뚝 떨어졌습니다. 왜 남들이 개천용이랑 결혼하지 말라고 했는지 너무나 뼈저리게 느껴졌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지 가족만 최고인 줄 알고 와이프 말은 전혀 귀담아 듣지 않는 개천용이 문제인 거지요. 그러던 어느 날 큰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아가씨, 이게 뭐예요? 왜 아가씨 혼수가 우리 집으로 들어와 있죠?
어머, 새언니, 엄마한테 못 들으셨어요? 그 집 우리 신혼집으로 쓰기로 했는데.
우리 집을 아가씨 신혼집으로 쓰겠다고요? 도대체 누구 맘대로요? 아가씨랑 어머님 맘대로 이러시는 거면 저 정말 안 참아요.
무슨 소리예요? 우리 오빠가 그렇게 하라고 했거든요. 새 언니가 집 두 채 갖고 있다고 오빠랑 새 언니는 다른 집으로 이사 가면 된다고 했어요. 저는 이제 아기도 곧 태어날 거니까 큰 집 쓰라던데요. 내일 모레 입주할 거니깐 내일까진 짐 좀 빼주세요.
대가리에 총 맞았니? 입주할 수 있으면 해봐, 이 미친 인간아.
새 언니, 임신한 사람한테 그게 할 소리예요? 우리 오빠가 그 집에 들어가라고 했는데 내가 왜 못 들어가?
이거 완전히 미친 집구석이네. 야, 이거 내 집이거든.
집이야 언니 집이겠지만 우리 오빠가 언니네 가정 경제에 기여한 바가 훨씬 크잖아. 언니 월급 200만 원이라며. 우리 오빠 연봉이 50억이거든. 이렇게 대단한 우리 오빠랑 결혼했으면서 그깟 집 한 채 가져온 걸로 무슨 생색을 내고 있니?
연봉 50억?
지나가던 개가 웃어요. 니네 오빠 연봉 그 반에 반의 반도 안 되거든.
아니거든. 우리 오빠가 분명히 그렇게 얘기했거든. 나 유학할 때도 절대로 없어 보이지 말라고 얼마나 돈 많이 보내줬는데.
니네 오빠 거지야. 나랑 결혼하려고 모아둔 돈 너한테 다 쓰고 나랑 결혼할 때는 몸 하나 달랑 온 인간이야. 그래도 능력 하나 보고 결혼했는데 이렇게 염치가 없는 줄은 정말 몰랐다. 나 이제 너네 집안이랑 손절할 거야. 영원히. 알고 보니 남편은 자기 가족들에게 자신의 능력을 과도하게 부풀려서 말해놓은 거였습니다. 시어머니랑 시누이는 제가 남편에 비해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어떻게든 더 이득을 취해보려고 아득바득 달려든 거죠. 저는 더 이상 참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연봉 50억인 우리 남편, 우리 이혼하자.
자기야, 내가 다 설명할게. 자기도 아기 좋아하잖아. 지난해 부부랑 아기가 여기 들어와서 살면 자기도 행복할 거라고 생각했어.
변명하지 마. 네 머릿속에는 내 생각 따위는 없잖아. 그저 임신해서 갈 곳 없는 동생 불쌍하고 동생 걱정하느라 전전긍긍하는 네 엄마만 불쌍했겠지. 너한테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어. 그저 집 가져오고 돈 벌어오는 존재였을 뿐이지.
전부 오해야. 자기가 그런 생각 안 하도록 내가 앞으로 더 잘할게.
내가 너한테 수도 없이 많은 기회를 줬고 이번이 마지막이었어. 다시는 너랑 엮이는 일 없을 거야. 곱게 이혼 도장 찍고 헤어지자.
여보, 제발 이번 한 번만 봐주라.
꺼져, 등신아. 저는 그렇게 남편과 이혼했습니다. 어차피 그가 들고 온 건 없으니 그냥 제 집에서 그 사람을 내쫓았다고 쓰는 게 맞겠네요. 그 이후에 그 인간한테 한 번만 만나달라고 여러 번 연락이 왔지만 사람 절대 안 변한다고 굳게 마음을 먹고 절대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아주 웃긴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가씨의 남편이 갑자기 실직하는 바람에 월세 낼 처지가 못 되어 그 좁은 시어머니 집에 남편, 아가씨, 아가씨의 남편, 그리고 아기까지 들어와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경제활동을 하는 사람은 전 남편 한 명이었고 아가씨의 남편은 쭉 놀고 있다고 합니다. 그 소리를 듣고 그때 빠져나오지 않았다면 제 등골이 뽑히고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 아주 소름이 끼쳤답니다. 저 아주 제대로 된 결정을 한 거겠죠? 제 사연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